안녕하세요. 오늘은 선불폰 요금제와 개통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선불폰은 다양한 상황에서도 누구나 쉽게 가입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 많은 분들이 이미 이용하고 계시죠. 특히 약정이 없어서 해지 시 위약금 걱정이 없고 가입 절차도 매우 간편합니다. 선불폰을 선택하신 분들이 가장 많이 고민하시는 부분 중 하나가 바로 요금제 선택인데요. 어떤 요금제가 나에게 가장 적합한지 고민 중이라면 데이터 무제한 플랜을 추천드립니다. 현재 많은 사용자들이 엘티이 삼구육, 사오구, 칠칠공 요금제를 선호하고 있는데요. 각 요금제는 월 요금에 따라 제공되는 데이터 양이 다릅니다. 예를 들어 엘티이 삼구육 요금제는 월 십 점 삼 기가 데이터를 제공하며 이를 모두 사용한 후에도 삼 메가비피에스 속도로 제한 없이 데이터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이는 다른 통신사들이 일 메가비피에스로 속도를 제한하는 것과는 달리 충분한 속도를 유지해준다는 점에서 큰 장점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엘티이 사오구 요금제는 월 사만 오천구백 원으로 삼구육 요금제보다 십 기가 더 많은 데이터를 제공하며 총 이십 점 삼 기가의 데이터를 사용할 수 있어 넉넉하게 이용 가능합니다. 마지막으로 엘티이 칠칠공 요금제는 월 칠만 칠천 원에 십일 기가 기본 제공에 더해 매일 이 기가씩 육십 기가 추가 제공을 더해서 한 달 기준 총 칠십일 기가나 데이터를 제공해 데이터 사용량이 많은 분들에게 매우 적합한 요금제입니다. 이제 개통 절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개통 방법은 대면 개통과 비대면 개통 두 가지가 있습니다. 비대면 개통은 온라인으로 진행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한데요. 이 방법을 선택하시려면 준비물이 필요합니다. 먼저 편의점에서 유심을 구입하세요. 구입한 유심을 준비한 후 엔텔레콤 멤버십 앱을 설치하고 실행합니다. 앱을 통해 신규 개통을 선택하고 본인 인증을 거친 후 이팔팔공칠삼이 민땡기 담당자 코드를 입력합니다. 다음으로 원하는 전화번호 뒷자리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유심번호와 요금제 정보를 입력한 후 마지막으로 이름과 서명을 작성하면 개통 신청이 완료됩니다. 이제 담당자에게 개통 승인을 요청하면 모든 과정이 끝납니다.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